네, 안녕하십니까. 셀프 인성 리더십 행동변화 코칭 전문가 김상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논리정연한 스피치 코칭, 예, 오늘은 서른 번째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자, 논리정연한 스피치 하루아침에 되는 것은 아닙니다. 꾸준한 반복을 통해서 반드시 이룰 수 있습니다. 전체 컨셉은 제가 누누이 말합니다. 주장, 이유, 근거, 사례, 그 다음에 주장 반복, 예, 실천 의지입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서론, 본론, 결론으로 나눈다 했습니다. 서론 부분에서 오프닝 할 때 가장 좋은 것은요, 바로 질문입니다. 질문을 통해서 어, 청중을, 관심을 끄는 거죠. 네, 질문은 어떤 내용을 합니까? 당연히 질문은, 질문은 주제에서 가져옵니다. 주제가 어떤 것이냐에 따라서 질문이 달라지겠죠. 자, 주제하고 나서 어, 주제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질문을 하고 나서 질문에 대한 답을 하고, 그죠? 또 연사의 견해를, 아, 연사의 견해가 아니죠. 연사의 이 주제에 관한 이유, 어, 청중에게 돌아갈 이익에 대해서 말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에 따른 주장에 따른 근거와 사례를, 경험을 곁들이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본론에서 끝나면 이제 결론에서 전체 내용 요약, 그리고 그 요약에 따른 본 연사의 견해, 견해에 따른, 어, 또 명언, 명언에 따른 또 설명, 그 다음에 실천 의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주제는, 전해드릴 주제는, 어, 이제는 인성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사실 저는 처음부터, 어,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 제가 인성의 강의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어, 초반에는 잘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강의를 하다가 보니까, 어, 나중에 제가 리더십을, 어, 사실 처음에는 이제 자신감, 어, 이런 스피치 쪽으로 공부를 하다가 리더십을 알게 되고, 리더십을 공부하면서 이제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니까 리더십이 인성이라는 걸 알게 되고, 리더십 안에서도 셀프 리더십을 알면서 그 만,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만자가 심지가 만든 그 셀프 리더십을 알면서, 아, 리더십은 인성이구나, 언행일치해야 되고, 그죠? 예.
항상 모범을 보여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공부를 좀 더 하면서 아, 이게 인풋 대비 아웃풋이구나, 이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리더십이라는 것 자체가 영향력이고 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되는 부분이구나, 이걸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점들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제가 인성을 그냥 내가 인성교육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시작한 건 아닙니다. 근데 리더십을 알면서 어, 남들에게 롤 모델이 돼야 된다는 거, 언행일치해야 된다는 거, 그죠? 그런 걸 강요하다 보니까 결국은 그게 인성이었습니다. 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듯이요. 자, 일단 거두절미하고 오늘의 핵심 내용, 주제를 통해서 한번 여러분에게 내용을 먼저 어, 낭독을 하고 그에 대한, 그에 따른 또 생각을 잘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 이제는 인성이다. 자, 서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인성이 바른 사람이 되기 위해 윤리적으로 어긋난 행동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남자 김상언입니다. 여러분은 인성하면 무슨 생각부터 나십니까? 여러분은 인성하면 어떤 생각부터 나십니까? 초등학교 교육, 인성교육 해야 된다, 이런 생각부터 나십니까? 아직까지도 예의 바른 사람, 우더른을 공경하는 사람, 교통법규를 잘 지키는 사람이란 생각이 납니까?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폭넓은 인성 영역에 대해서 소개하고 이제는 인성이다라는 주제를 선정해 보았습니다. 자, 주제 배경 내용입니다. 이제는 인성을 예의범절이나 규범 준수 정도로 간주하지 말고 좀 더 폭넓게 이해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인성을 유치부나 초등학교 저학년들이 보고 배우는 과목으로 간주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인성의 영역이 어디까지 영향을 미치는지 세부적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론 들어갑니다. 첫째, 자존감을 키우는 것입니다. 자, 인성하고 자존감 전혀 관련이 없을 것 같죠. 자존감은 스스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스스로를 아끼는 마음이야말로 타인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싹트게 합니다. 만약 자존감이 없고 자존심만 있다면 타인을 시기 질투하는 마음이 앞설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입니다. 이타심을 키우는 것입니다. 이타심은 스스로를 희생해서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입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다른 길을 선택하더라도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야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자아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입니다. 자아 정체성은 자신의 존재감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자아 정체성이 제대로 확립되어 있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남의 헤놀림에 본인의 인생이 놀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흔들림 없는 올바른 자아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절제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절제력은 유혹 참기를 의미합니다. 더 편안하고 달콤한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참고 인내하는 것입니다. 옳은 길이 아니면 가지를 말라고 했습니다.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어긋난 행동이라고 판명되면 그 길은 가지 않는 것이 현명합니다. 정말 맞는 말이죠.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 남을 험담하지 않는 것입니다. 남을 험담하면 세 사람이 피해를 본다고 했습니다. 첫째, 첫 번째는 험담하는 자기 자신, 두 번째는 험담의 대상자, 세 번째는 험담을 듣는 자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인성을 폭넓게 이해하고 실천하는 사람이 되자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인성은 유년 시절 아이들만 배우는 학문이 아닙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갈고 닦아도 부족한 것이 인성인 것입니다. 인성과 관련된 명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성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과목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국어, 영어, 수학 과목에 밀려서 찬밥 신세가 되고 있는 인성을 이제는 두고만 볼 수 없습니다. 오늘 여기 참석하신 여러분은 어느 모임에 나가서도 인성이 바른 사람이라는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인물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전체 내용은 끝이 났습니다. 자, 인성하면 앞서도 얘기했지만 초등학교 저학년들이 배우고 잠깐 끝나는 그런 과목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경우가 아직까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물론 인성 과목을 수능 과목에 반영을 해야 된다 말들은 많지만 아직 어, 또 사교비를 또 부추긴다 하면서 어, 그건 아니다라고 이제 또 반대 의견도 많습니다.
자, 수능까지 반영하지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네, 도덕 과목 정도로 생각하는 인성, 어, 저는 문제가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어, 인성이 우리가 갖춰야 될 가장 기본의 자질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등한시하다 보니까 잠시 잠깐 배우고 어, 어, 그만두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런 인성은 다 배제하고 어떤 목적과, 그죠? 자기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온갖 비리와 에, 또 막말을 하고 있는 우리의 현 어, 사회를 보면 저는 정말 많이 어, 교육의 계획이 필요하다. 많이 바뀌어야 된다. 저는 생각합니다. 자, 다시 뭐, 뭐 그렇게 사회적인 문제로 치부하면 끝이 없으니까요. 오늘 이 내용에서 자, 인성하면 저는 여기 다섯 가지를 떠올렸는데요. 첫 번째, 자존감. 자존감이 인성하고 무슨 관련이 있느냐? 여러분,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존감을 공부를 좀 해봤는데요. 자존감이 결국은 우리 모든 어떤 생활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자존감이 있어야 도전을 하거든요. 자존감이 뭐 높으면 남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깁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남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니까 남을 해하지도 않고 남을 놀리, 놀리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학교에서 자존감이 낮은 아이가 남을 놀립니다. 자존심이 센 애들이죠. 그런 애들이 놀리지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남을 놀리지 않습니다. 자존심이 센 아이들이 놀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자존감을 높이는 교육이 정말 중요합니다. 근데 아직 이런 자존감 관련 어, 내용을 배우려면 심리학을 공부하거나 아니면은 정신과 치료를 받거나 아니면 심리상담 공부를 하거나 뭐 이거 외에는 자존감을 키우는 교육을 받기가 쉽지 않죠. 저는 자존감 교육이 정말 어릴 때부터 성인까지 꼭 필요한 교육이라 생각합니다. 저 역시도 외부 특강을 통해서 자존감 교육을 많이 해왔고 또 앞으로 할 것입니다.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사회가, 우리 사회가 정말 근본부터 바로 잡아집니다. 두 번째는 이타심입니다. 남을 생각하는 마음이죠. 남의 그 물건을 뭐 만지지 마라, 가져오지 마라, 뭐 여러 가지 배우지만 이타심의 그 배경 바로 뭡니까? 배려심이죠, 배려심. 남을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더불어 사는 사회 아닙니까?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끝이 아니죠. 자, 이타심은 바로 배려심입니다. 배려. 배려는 제가 뭐라고 많이 말씀드렸습니까? 주고 베풀고 나서 기대하지 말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는 말만 곱자 끝이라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타심은 정말 남을 좀 더 생각하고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자아 정체성입니다. 자, 자아 정체성을 제가 세 가지 단계로 나눴는데요. 첫 번째 저차원, 두 번째 고차원, 세 번째 초고차원. 자, 저차원의 자아 정체성은 경쟁입니다. 뭐 집이 몇 평이니, 성적이 뭐 몇 점이니, 그 다음 차는 무슨 차를 타고 다니니, 뭐, 뭐 어디 출신이니, 어디에 뭐 어떤 직위를 가지고 있니, 그러니까 측정 가능한 이런 차원의 에, 자아 정체성. 이거는 바로 저차원입니다. 두 번째는 고차원은 자신의 관심 분야, 꿈, 성격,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특기 이런 것들로 어, 한마디로 측정이 불가능한 것. 이런 것들이 저는 두 번째 갖춰야 될 고차원의 자아 정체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자아 정체성은 뭐냐면 초고차원입니다. 바로 뭘까요? 사랑, 희생, 나눔, 봉사, 예, 헌신입니다. 이런 내용은 홀몸이 아닌 거죠. 제가 지금 이 강연, 이 유튜브를 여러분에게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보여주지만 결국은 어 그냥 내가 돈을 벌고 뭐 인기가 많고 이것만 생각하면 이거 오래 못합니다. 근데 내가 이 강연한 걸로 해서 강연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뭔가 희망이 생기고 절망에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그죠? 그 절망에서 벗어나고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하고 그런 마음으로 바뀐다면 저는 그런 사람들이 저한테 피드백을 주면서 이 강연이 도움이 되었다, 어, 이런 말을 전할 때 이거는 돈으로 값을 매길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거죠. 저는 이미 우리 대한민국의 인성교육을 바로 세우겠다라는 제 사명을 세우고부터는 제 몸은 홀몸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말 잘 관리하고 잘, 그죠? 예, 보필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도록 책도 쓰고 강연도 하고 전국을 다녀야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갖는 것 자체가 누구한테는 뭐, 그죠? 무슨 뭐 뚱딴지 같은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뭐 당신이 뭐 위인이야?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위인이요? 여러분, 위인이 딱 얼굴 속에 태어날 때 위인 정해진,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위인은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사명의 꽃이 핀다면 누구나 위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사명감이 바로 자아정체성의 세 번째 초고차원 자아정체성을 생각합니다. 제 책에도 그렇게 써놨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절제력을 키우는 겁니다. 참을성입니다. 절제력은 욕망과, 그죠? 욕심을 절제하는 겁니다. 없앨 수는 없어요. 없앤다는 거는 그건 인간이 아닌 것 같고, 절제한다, 잘 참아낸다, 인내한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절제력, 인내심, 이거는 하고 싶은 것을 해서 길러지는 게 아니라 하고 싶지 않은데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죠? 먹고 싶은데 참아야 될 게 있고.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합니다. 하고 싶은 거와 해야 할 거. 하고 싶은 건 누구나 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해야 할 거는 자꾸 미루잖아요. 내일로 모레로 미루거든요. 근데 하고 싶은 걸 많이 해가지고 성공한 사람보다 해야 될 일을 해서 성공한 사람이 많습니다. 결국은 절제거든요. 절제하면 많이 떠올리는 게 뭡니까? 책으로 나왔었죠. 마시멜로. 마시멜로의 유혹을 이겨내야 됩니다. 잠으로부터 이겨내야 되고요. 게으름부터 이겨내야 됩니다. 결국은 끈기를 길러냅니다. 절제력은 끈기. 그걸 하려면 하고 싶지 않은 일이지만 꼭 해야 될 일이라면 몸소 실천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의지력을 키워야 되는 거죠. 다섯 번째입니다. 남을 험담하지 않는 것입니다. 저는 주변에 이렇게 모였을 때 남을 험담하고 계속 이렇게 까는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은 내가 없을 때 분명히 내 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십중팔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말이, 그죠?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오지 않습니까? 내가 다른 사람이 어떤 안 좋은 점들을 많이 퍼뜨리고 다닌다면 결국은 다 내 인생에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 노래도 슬픈 노래 많이 불러보세요. 내 인생이 새끼줄처럼 베베 꼬여서 될 일도 안 됩니다. 하물며 남을 험담하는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 독약을 마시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대 남을 험담하지 마십시오.
자, 그래서 오늘 전체 내용은 이제는 인성이다. 인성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조직 문화를 바꾸고, 여러분의 가정의 문화를 바꾸고, 우리 학교의 문화를 바꿔서 정말 인성이 바른 사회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